이모랑 같이 놀아요. 안녕, 쏘울이 이모예요.
나는 이때야.
우리 오늘 뭐하고 놀 거예요?
케이.
게임 말고 오늘은 그것보다 더 재밌는 거. 짜잔! 호비의 쓱쓱 물그림 놀이 할 거예요. 우리 한번 뜯어볼까요? Let's get it!
네, 이게 구독, 좋아요, 니모, 아주 좋아요.
<laughs> 자, 열어볼게요. 두루루 롤러도 있고 네모, 세모, 동그라미, 물그림 펜, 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종이가 있습니다. 물을 한번 준비해볼까요? 접시에 종이를 넣고 그 위에다 물을 또로로. 준비 끝! 종이에다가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와!
윙,
그림이 그려져요. 도장에다가 물을 충분히 무, 묻혀야 된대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모 먼저. 뿅!
동,
그 위에 세모를 붙이면 집이 됐어요.
뚜마,
사탕은 동그라미로 뚜루루루루. 와, 막대 사탕이 그려져요. 우리 그럼 동그라미 도장도 한번 찍어볼까요? 어? 왜 안 되지?
물,
물이 필요해요. 맞아요. 물을 많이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뽕.
안, 멍,
아, 동그라미가 됐어요. 동그라미 위에 세모를 붙이고 줄을 뿅. 풍선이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새로운 종이를 준비했어요. 이 안에는 숨은 인형들이 되게 많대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배, 배, 페니,
<laughs> 쏘울이가 펜으로 이렇게 이렇게 색칠해주세요.
페니,
베니야, 안녕!
호비, 호비,
호비 친구 베니가 있어요.
예, 예주,
여기도 있나? 와! 예쁜 고양이 친구가 나왔어요. 이모는 호비 롤러로 한번 그려볼게요.
토이주, 나도, 나도, 나도,
<laughs> 길을 만들어주세요. 와! 쏘울이 잘한다. 여기 칙칙폭폭 길이 완성됐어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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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laughs> 쏘울이가 한번 해보세요.
너도
그게 뭐예요?
베이비,
달팽이. 오, 쏘울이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아, 맞다. 왔다, 왔다.
왔다 갔다.
물 많이 묻어야 되네.
쏘울아, 아직 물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물속에 뭐가 있는지 한번 색칠해볼까?
응. 나도.
따단. 어? 뭐지? 더 색칠해주세요.
오이.
오리가 있구나.
오이?
오잉? 이건 또 뭐지? 새끼 오리들이 엄마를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 그럼 이거 친구들한테 보여줄까요? 짠!
호이가 맛있다.
쏘울이가 만들었어. 잘했어요. 재미있게 봤나요? 재미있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오늘은 두더기 대접을 가지에 내가.